맨날 올라가다 말어? 응? 올라가야지. 응. 아, 우리 째리가 여기 등나무 밑에서 이렇게 여름돼 있었구나. 시원하게. 야, 뭐 올라갔다 그냥 또 내려와. 뭐야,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 응? 째리야, 학생들이 체육관을 이용해야 되는데 네가부터 이용하는 거야? 응. 푸딩이 안 오는데? 메뚜기 잡아? 금방 메뚜기 있었는데. 푸딩 기다리고 있어. 올라갈게. 가자. 푸딩한테 가야지. 푸딩한테 가야지. 아유, 푸딩도 왔네. 푸딩, 우리 올라갈 건데 왜 내려와? 푸딩 올라갈 건데. 째리야, 여기서 쉬고 갈 거야? 아, 왜? 왜? 저집 개들은 왜 이렇게 짖는다니? 째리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깜짝 놀랬어? 깜짝 놀랬어?
여기서 냄새나? 뭐 과일이 떨어졌는데 뻗치냐 이게 뭐냐? 째리, 지붕 위에 또 올라왔어? 어? 째리 뭐해? 어? 어떻게 내려올 거야 너? 저 감나무로 내려와야 되지 나. 저 뒤로. 이걸로 내려오려고? 저 감나무로 내려와. 얼른 내려와. 에이, 굴러 내려와. 굴러 내려와야 돼. 내려올 데 없어. 얼른 내려와. 내려올 때는 거기밖에 없어. 얼른 내려와. 그래, 얼른 내려와. 얼른 내려와. 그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어. 얼른 내려와. 얼른 내려와.